이제 보기로 가면 X하고 Y가 삼 대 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 X는 십일 대 육 엔이고 이십일 대 십이 엔이니까 십오 밀리리터가 나오는 거고, 그리고 Y는 이십 밀리리터가 나오니까 X 대 Y는 삼 대 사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, 이제 pH 갈게요. 나는 수용액의 총 부피가 사십 밀리리터인데 OH 마이너스의 농도가 지금 마이너스 OH, 그러니까 OH 마이너스의 이온수가 얘는 삼 엔 OH 마이너스, 그리고 다는 총 용액 부피가 오십 밀리리터가 되는 거고 OH 마이너스 이온은 사 엔. 그러면 OH 마이너스의 농도가 누가 더 높냐면 다가 더 높은 거고, 그러니까 OH 마이너스의 농도가 높다라는 거는 OH 마이너스, 그러니까 피오에이치가 뭐하다? 작다. 피오에이치가 작다라는 거는 피에이치가 어떻다? 크다. 그래서 피에이치는 나가 다보다 큰 게 아니라 다가 더 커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다를 완전히 중화시키기 위해서 지금 다는 OH 마이너스가 네 개가 남았단 말이야. 그러면 H 플러스가 네 개가 더 들어와야 되는데 HCl 같은 경우는 십 밀리리터일 때 H 플러스가 네 개, 사 엔기이기 때문에 어, 십 밀리리터를 더 가, 더하면 H 플러스가 사 엔개가 더 들어와서 OH 마이너스 사 엔개와 남아있던 거와 중화 반응해서 중화점이 될 거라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.